영태한테 좀 맞았거든? 태연아, 좀 맞자, 형한테. 미안하다, 태연아. 좀 맞아야겠다, 너. 형이 좀 미, 형이 미리 사과할게. 형이 지금 많이 화가 난 상태거든? 형의 손가락 흔들기에서 뭐가 나올지 몰라. 이 녀석. 너도 열받았어? 넌 왜 열받았어? 가자. 자, 시청자 태연이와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태한테 맞은, 영태한테 뺨 맞고 태연이한테 화를 좀 내보겠습니다. 이 녀석. 가자. 내가 이 녀석까지는 안 꺼내려고 했는데 두고 보자. 영태연 전설이 써지는 거냐고? 그러게. 하필 또 영태연이 딱 나오네. <laughs> 엑스라이즈 선출. 음. 뭐낼지 다 알지 않아요? 이제 좀 보인다. 아니, 사실 그라이나를 쓰는 이유가 위협인데 위협이 의미가 없어요. 왠지 아세요? 상대는 일격기만 써요. 이런 일격기밖에 모르는 녀석. 이걸로 가자. 지근거리기! 더럽게 약하네. 어. 한 번 더. 두 번째 나와라. 그라이나 올킬 나오는 거 아니야? 태연이랑 배틀 내가 많이 해보면서 느낀 건데 복불복이에요. 이 친구는 운이 좋은 날은 진짜 일격기 네 번 맞출 정도로 운이 좋거든요. 근데 운이 없잖아요? 한 번을 못 맞춰요. 오늘 그래서 내가 태연이한테 별명 하나 지어준 게 주사위의 태연이거든요. 오늘 일, 일을 뽑았는지 육을 뽑았는지 한번 봅시다. 이 녀석 오늘 주사위 뭐냐? 일이야 육이야 뭐야? 언제 지었냐고? 바로 지금. 자, 육 태연이냐 일 태연이냐? 아니, 이게 빗나가? 아! 아, 오늘 육 태연인 것 같은데? 아, 아이씨. 기다려봐. 야, 태연아, 채팅 치지 마. 시청자분들 그거 뭐야. 스포되면 노잼 된다. 육 태연인가? 아니야, 아직 몰라. 지금 한 삼 태연 정도로 보인다. 기다려봐.
오케이. 제발! 녀석을 단초해주세요. 알폭탄? <laughs> 잠깐만, 뭐 어디서 알을 나온 거지? 아니, 아니, 아니. 자, 일단은 알폭탄 오히려 좋아요. 아, 지금 한 오 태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 아이고, 큰일 났다. 아니야, 이거 아직 몰라. 아직 모른다. 야, 졸렬하게 나무킹 꺼냈다. 야, 아직 몰라. 내가 더 빨라. 막말로 나무킹 진짜 빨라. 아니다. 부사이적으로, 아니야, 아니야. 내가 더 빨라. 가자. 야, 삼일절, 야, 삼일절 기념으로 일격기 세 번 맞고 싶지 않아. 제발. 아이씨, 부사이저. 근데 저 정도 피는 잡겠지, 한 번에. 가자, 가자. 어, 페인트. 어차피 스피드가 내가 더 빠르기 때문에 그냥 페인트를 쓰는 거죠. 그리고 데미지 미쳤습니다. 스카이 스킨 짜증난다. 양! 아! 됐어. 야, 그 다음 나와라. 바다형, 페인트가 왜 효과 좋음이야? 그러는데 저 녀석은 이제 메가 진화를 하면 스카이 스킨이라는 특성으로 바뀝니다. 노멀 기술들이 비행 타입으로 바뀌는 거죠. 라프라스? 야, 제발 진짜 얼몽하지마. 부탁이야. 리프스톰 쓰지 말라고? 이미 썼는데 어떡해. 아, 제발 얼몽 없어라, 제발. 하나님, 제발. 제발, 나무킹은 얼음 드래곤이나 얼음 네 배예요. 제발. 아! 이런 쭈댕!
알린샤르티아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거 나무킹 주축 팟인가요?
졸렬한 녀석. 넌 앞으로 일격기라고 부르지 않을 거야. 이 주사위에 태연 녀석.